리틀 박스 파닉스 웍스 친구들 안녕 파닉스가 쉬워지는 파닉스 웍스의 리지 선생님이에요 아 우리 다시 만나니까 역시 너무너무 반갑네요 Welcome back kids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 기억하는 친구들 손오 맞네요 자 뭐예요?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이번엔 숙제 다한 친구들 손엥왜 적지? <laughs> 아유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직 숙제 못한 친구들은 꼭꼭 마무리 해주세요. 타닉스웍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앞에 교재 펼쳐져 있나요? 하닉스웍스 앱에서 교재 PDF를 다운로드 받아 프린트를 할수 있고요. 하닉스웍스 교재는 리트박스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Are we ready? Yes, we are! 오늘은 17번째 유닛, Where are you f r o m 을 같이 배워봐요. 먼저 신나는 Sightwork Songs로 시작할게요. 오늘의 사이트워드는 어떤 단어들일지 같이 맞춰봐요. DJ Drop the beat. Where are you from? Four days ago, haha ha. 찾았나요? 그럼 같이 확인해볼까요? 선생님이랑 래퍼가 되어서 하나씩 소개하는 거 기억하죠? 단어를 하나씩 듣고 리듬에 맞춰서 선생님과 함께 따라해봐요 큐! S.R.O.N. FROM s r o m FROM W.H.E.N. WHEN w 단어를 두 번씩 연달아 읽어보는 연습을 해볼까요? 선생님이 먼저 음악에 맞춰서 따라 읽어볼게요. 큐. From, from. When, when. when. Come, come. c a m for. 오늘의 싸이멀 쌍세에서는 모든 단어를 두 번씩 읽지 않고 끝에 came과 for는 한 번씩만 읽네요. 그러면 이번엔. from, when, come은 선생님이 먼저 읽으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고 또 came과 for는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큐! from when come came for 이야, yeah, 우리 친구들 역시 전혀 헷갈려하지 않고 잘하네요 아이 좋아요. 그럼 이번엔 우리 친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 보세요. 큐. You're the best. 이번에는 여기 여기 나타나는 사이트워드를 빠르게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먼저 하나씩 나타나는 단어를 선생님과 함께 읽어봐요. Ready, go, from, came, when, come, for, great. 자, 이번에는 단어가 두 개씩 나타날 거예요. 두 단어를 순서대로 이어서 읽어볼게요. Ready go come for from when came from four when come came when from four came from. 컴 엑셀린트 이번에는 문장읽기 시간 싸이웃송스에 나온 문장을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큐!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planet Earth 쉽고 재미있죠? 그럼 이제 선생님과 함께 음악에 맞춰서 읽어 볼게요. 큐 그럼 어떤 상황인지 상상하며 자연스럽게 문장을 읽어볼까요? 친구들이 우주여행을 하다가 외계인을 만났어요. 외계인들이 친구들에게 어디에서 왔는지 물어보네요. Where are you from? 옐로우 로켓이 지구행성에서 왔다고 대답하고 있어요. I am from planet Earth. 이번에는 외계인들이 언제 왔는지 물어보네요. When did you come? 옐로우가 달력을 보여주면서 나흘 전에 왔다고 대답해요. I came four days ago. Excellent! 이제 플래시카드를 보고 오늘 배운 단어들과 이미 알고 있는 사이트워드를 복습해 볼 거예요. 친구들은 빠르게 크게 읽어보고, 선생님은 빠르게 작게 읽을게요. Ready, go! 이번엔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Ready, go! 이제 선생님과 함께 교재 문제를 풀어 볼게요. D. Look and connect. 단어를 보고 단어의 알맞은 글자를 찾아 차례대로 연결하세요. 먼저 1번부터 5번까지 사이트 워드를 읽어 봐요. from when for come came. Excellent. 1번 문제입니다. from From에는 어떤 글자가 들어있죠? F, R, O, M. From. 글자를 찾아서 하나씩 연결해 볼까요? F, R, O, M. Fantastic. E. look and write. 단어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써서 단어를 완성하세요. 이번 문제 함께 해볼게요. come. 빈칸에 알맞은 글자를 써볼까요? c, o, m, e. come. perfect. g. listen, write and read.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쓴후 문장을 읽어보세요. 2번 When did you come? I came four days ago. 한번더 들어보세요. When did you come? I came four days ago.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W, H, E, And when C -O -M -E, come? 다음 문장. C -A -M -E, came came. Four four. 잘했어요. 우리 문장을 함께 읽어봐요. When did you come? I came four days ago. Perfect! Speed read! 오늘 배운 사이트워드와 이미 알고 있는 단어를 빠르게 빠르게 읽어보는 시간. 우리 back to a m a 서 c h e s p e e d 게 읽어볼까요? 자, ready, go! came, make, come, take, for, u For, from, when? Yeah! 어, oh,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Yeah! Sight words poem. 지금까지 배운 sight word로 만든 재미있는 시를 읽어보는 시간. 먼저 선생님과 함께 한 줄씩 읽어볼게요. Is he going soon? No, he came. Came? When? He came here at four. Four. When can she go? When? Now? No. From four. Come here at four. 이야, yeah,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네요. 우리 이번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멋지게 아저씨님께 시를 읽어 볼게요. 레디. 고. 17번째 수업이 끝났어요 우리 친구들 영어 읽기 실력이 쑥쑥 늘고 있죠 파닉스웍스 앱에 꼭 하기와 더하기에 있는 숙제와 활동들도 꼭 확인해보세요 교재에 있는 나머지 문제들과 영어 공책 쓰기도 잊지 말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사이트워드를 배워봐요 Until then, take care kids Bye 파닉스 앱과 교재가 하나로! 강의 듣고 애니 보고 게임하고 문제 풀면 읽기 준비 완성!